스가랴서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읽으신 줄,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스가랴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한 가지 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것은 현재 우리가 어느 시대에 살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지금껏 우리가 인류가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만들어온 가장 발전된 시대에 우리가 현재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과 함께 인류의 지혜가 모여서 요즘 가장 최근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인공지능이라는 그런 존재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인류의 진일보단 시, 진일보한 그런 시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과도기적인 입장에 있는 것이죠.
어, 우리의 일상에서는 비록 부족한 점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과거와 같은 그런 핍절함과 그런 궁핍함은 거의 없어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문명이 꽃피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어, 다 만족하고 있느냐, 어, 무엇이든지 다 우리가 행복하고 좋으냐라고 했을 때 꼭 그렇지는 않죠. 어, 이런 초고도 문명 사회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지만 여전히 부족함들은 존재를 하고 있고 우리들의 마음은 여전히 궁핍하고 힘든 과정 중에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부족함을 여겨보자면, 따져보자면 바로 영적인 궁핍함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갈수록 찾지 않는 그런 시대라는 것이죠. 물질의 가치가 높아지고 문명이 발달하면 할수록 더욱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 영적인 필요성을 오히려 느끼지 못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육적인 만족도가 높아지면서 반대로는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과 필요성을 사람들이 오히려 느끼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겉으로는 충만해 보이나 속으로는 갈수록 비어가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갈급함이 사라져가며 하나님을 찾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찾지 않는 그런 시대, 이런 시계를 살아갈 때 이 세계의 그런 결말, 이 세계의 종국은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인가. 우리가 성경을 봐서도 알지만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불러일으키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인 그 중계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결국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겪은 것을 우리가 항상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왕들의 그런 어떤 축복된 시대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결국엔 이방 민족과 똑같이 됨으로 인하여 나라가 망하게 되고 또 결국에는 침략당하여 이방들에게 포로로 끌려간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십니까? 아, 버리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부르시고 또 스가랴를 통해서 그 성전의 완공을 이루어내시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온 이스라엘의 민족이 앞으로 완전히 변화될 것을 기대하는 모습을 성경 말씀에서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의 완공을 이루게 되는 그런 시도를 했다고 해서 이들이 삶이 완전히 변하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완전하게 거하는 그런 조건이 될 수가 없음을 역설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전, 즉 예루살렘의 성전이 포로돼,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다시금 성전을 완성하게 되었지만 이 스가랴 시대에 이 예루살렘의 진정한 성전은 이 보이는 거룩한 성전이 아니라 거룩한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에서야 사람들은 거룩한 성전이 성 예루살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근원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성전으로 삼고 다시금 죄와 결별할 수 있는 완전한 죄사함이 이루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전장이 십이 절에 예수님의 증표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장 십 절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의 사건 중에 일어난 창찌름 사건을 예표로 말씀하시면서 이런 사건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것을 미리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성 예루살렘이 다시금 성전이 지어진 것이 완전한 복음이 완성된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음과 부활을 완성한 날이 바로 이 세상의 완전한, 어, 이 세상을 변혁하는 그런 완전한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이길 수 없었던 인류에게 예수님을 필두로 하여 죄와 완전히 결별할 수 있는 세상의 새로운 포문을 열게 된 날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구 절 말씀 일 절에 보면 첫 번째 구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라고 말씀하면서 죄와의 결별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스가랴 당시 예루살렘의 성전이 지어져야 되고 완성도 되겠지만 진정한 성전 대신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의 사건이 이루어지는 날이 실제로는 완전한 성전이 이루어지는 날, 완전한 죄가 씻겨지는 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날에 라고 하면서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라고 말씀하면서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은 바로 샘물로 예표되는 성령님의 임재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통해 다윗의 족속으로 불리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족속들에게 그 죄와 더러움이 씻기는, 완전하게 씻기는 때가 그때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날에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후 성령의 임재로 인한 사람들의 영적 거듭남이 나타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말씀하셨듯이 수많은 이방 선지자들과 귀신들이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이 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의 그 임재 이후 그 날이 되면 각 우상을 숭배하던 이들은 오히려 자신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보았던 예언과 환상들을 부끄러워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은 우상 숭배 선지자가 아니라고 말하는 그런 아이러니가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영적인 기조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완전하게 변화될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오신 이후 우리는 우리의 시대를 말세라고 부릅니다. 즉 언제나 예수님이 다시 오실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고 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세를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의 임재로 인한 영적인 완전한 깨어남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하여 완전히 영적으로 깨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시대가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 이하에는 이 사건, 즉 이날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로 인한 성령의 충만함이 물같이 쏟아져 죄를 씻고 회복할 수 있는 완전한 길이 이루어지게 된 것에 대해서 그동안 그것이 복음이었고 비밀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 이 시대까지만 해도 이 하나님의 비밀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에 대해서 완벽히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이미 이 일에 대해서 예비하시고 예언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영적인 변화와 완전한 쇄신의 길, 그리고 그 비밀이 이제 드러나게 되어서 온 인류의 영광이 소망이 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스가랴 이후 오백 년이 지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것을 완전히 이루신 것을 우리는 후세대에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능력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해서 우리들의 삶에 완벽한 변화가 생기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들은 여전히 영적인 고난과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칠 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우리들도 양과 같이 수많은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목자를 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침으로 인하여 영적인 고난들이 일어나게 되어 양들이 흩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 가운데 우리는 여전히 거하고 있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시험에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사랑하시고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그것을 바탕으로 이겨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믿고 지금은 시험과 어려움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미 이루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을 온전히 이 세상에 펼쳐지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나에게도 이미 임재한 것을 인정하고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걸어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그 고난과 고통을 이겨나가게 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내 백성이라 내 자녀라 부르시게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가 기억하고 더욱더 깨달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인자하심 가운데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살아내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